네, 안녕하십니까. 조희전 작가입니다. 오늘은 구월 팔일 월요일 저녁입니다. 오늘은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이라는 책을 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시가 인간에게 놀라운 작용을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 다음 좋은 암시로 바꾸세요. 나는 아주 건강한 몸이 될 것이다. 나는 멋진 배우자를 만날 수 있다. 라고 말입니다. 소신껏 자신의 길을 걸으며 성공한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나쁜 암시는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좋은 암시가 습관화된 사람은 좋은 현실을, 나쁜 암시가 습관화된 사람은 나쁜 현실을 부릅니다. 잠재의식은 우리가 현재로서는 의식하지 못하는 웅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옳고 그름의 판단 없이 의식이 그려주는 이미지대로 실현할 뿐입니다. 그런 사람은 자신의 장래를 항상 밝게 그리기 때문에 판단력은 없지만 만능인 잠재의식이 그 사람의 소망이 실현되도록 힘을 보태주는 것입니다. 도덕적이고 양심적인 것만으로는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행복한 자신의 모습을 생생히 떠올리고 잠재의식이 도와줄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자신의 내면 세계를 어두운 것보다 밝은 것으로 더 많이 채울 때 당신은 지금의 노력만으로도 배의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행복한 삶을 누리기에는 옳은 일을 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예수도 석가모니도 반드시 기적을 나타냅니다. 이것은 인간이 종교적인 믿음에 깊이 빠질 때 의식하는 마음이 잠시 작동을 멈추고 그 순간 잠재의식이 직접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머피 박사는 이 기도를 하루에 오 분씩 이, 삼 회 소리내어 기도했고 삼 개월 후에 그의 피부는 완전히 깨끗해졌습니다. 인간의 몸을 존재하게 하는 것이 잠재의식이므로 잠재의식을 잘 활용하면 우리의 병도 쉽게 고칠 수 있습니다. 의식하는 마음으로 이미지를 만들어 잠재의식에게 넘겨주면 됩니다. 마음속으로 그리는 건강한 이미지가 건강한 몸을 만듭니다. 당신은 그저 믿고 기다리면 됩니다. 저는 그에게 자신이 라인 강변에 서 있는 모습을 머릿속으로 계속 그리라고 지도했습니다. 무엇이든 간절히 믿을 수만 있다면 잠재의식이 그 믿음을 이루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최면술도 최면요법도 잠재의식을 움직여 원하는 것을 이루는 방법입니다. 신앙은 그것이 미신이라도 기적을 낳을 때가 있습니다. 참된 것을 믿든 그릇된 것을 믿든 신앙은 항상 기적을 낳습니다. 믿음이 깊어서 그 믿음이 잠재의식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우상숭배를 쉽사리 부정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잠재의식을 움직이는 하나의 효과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머피 이론은 어떤 종교도 모두 옳다고 말합니다. 모든 종교가 결국 인간을 잠재의식에 이르도록 만드는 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종교의 가르침도 깊게 믿을 수만 있다면 기적도 일어나고 구원도 얻을 수 있습니다. 종교는 잠재의식으로 접근하는 하나의 방법일 뿐입니다. 이 세상 사람 모두가 잠재의식이 기적을 일으킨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종교 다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의 소망을 상상하는데 그 소망이 실현되었다는 느낌이 든다면 그 소망은 빠르든 늦든 반드시 현실화된다는 것이 잠재의식의 기본 진리입니다. 정말 소망이 이루어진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정말 감사하다라는 마음이 들겠지요. 소원을 머릿속으로 생생하게 그리고 그것은 어차피 이루어질 것이다. 아니 이미 이루어졌다고 느끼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 그 일은 잠시 잊으세요. 그러면 또다시 기도하고 싶은 기분이 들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문득 당신의 소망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행복한 자신의 모습을 생생하게 상상하는 동안 정말 꿈이 실현되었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머피 이론을 가르쳐준 친구에게 감사의 메일을 보내고 싶은 생각이 간절했습니다. 이뤄진 소망을 상상하던 중 감사하는 마음이 생겼다는 건 그 소망이 잠재의식에게 정확히 넘겨졌다는 증거입니다. 그녀는 실제로 멋지고 유능한 변호사와 결혼하게 되었고 파리의 한 호텔에서 친구에게 감사의 메일을 쓰고 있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감사하는 마음이 생겼다면 그 기도는 현실이 됩니다. 소망을 잠재의식에게 넘겨주는 데는 반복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상상하고 감사하는 마음에 잠겨보세요. 이 일을 날마다 되풀이하면 언젠가 상상이 정말 현실이 된 것처럼 실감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소망을 잠재의식에 안식시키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원하는 상상을 되풀이해야 합니다. 잠재의식은 아주 먼 곳에 있는 어머니의 병마저 치유시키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새롭고 훌륭한 설계도를 만드세요. 소망은 짧은 문장으로 만들어 자장가처럼 되뇌세요. 어느 날 소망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약 삼 주일 동안 규칙적으로 매일 아침과 밤에 편안한 마음의 상태에서 신이시여 저에게 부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늘 감사하며 사는 마음이 우주로부터 부를 끌어당기는 최고의 힘입니다.
은혜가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나기 전에 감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소망하는 일을 명확하게 긍정하면 긍정한 대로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는 환자에게 모든 치유의 기초는 신념을 바꾸는 데 있다고 말했습니다. 부정적인 마음을 버리고 잠재의식의 힘을 믿을 때 비로소 진정한 치유가 시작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은 밤 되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